안녕하세요, 건프라게이트입니다. 오늘은 건담 2.0과 G파이터의 연동하는 영상입니다. 먼저 퍼스트 건담 2.0 외형부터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성인 손을 뻗었을 때 크기고요. G 파이터 사이즈도 같이 보면 바주카 포 길이만큼 더 크네요. G 파이터가 한 덩치 하죠. 건담 2.0은 애니메이션 디자인에 충실해서 외형이 아주 매끈합니다. 디테일도 과하지 않고 적당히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어깨도 깔끔하게 나왔고 가슴도 심플합니다. 스커트도 마찬가지로 심플하죠. 그래도 실린더 기믹이 살짝살짝 보이는 게 도색하기도 편해서 좋습니다. 팔은 이중관절로 연동 기믹이 드러나는 프레임을 가지고 어깨도 어떤 각도에도 고정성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어깨가 확장되는 기믹이 있어 하늘로 뻗는 라스트 슈팅 포즈가 가능하죠. 2.0에서 허리 움직임이 개선되었다고 하지만 내부에 코어 파이터가 있어 앞뒤 좌우 크게 움직이지는 못하네요. 단 좌우 회전은 포즈 잡을 때 크게 불편하지 않을 만큼 움직입니다. 다리 역시 이중관절의 프레임에 연동이 드러나는 기믹이 있습니다. 여기 스커트를 내리고 다시 위로 올려주면 다리를 상당히 높게 올려줄 수 있는데요. 고정성이 좋으니까 중심 잡기도 정말 편합니다. 헤드의 앞, 뒤, 좌, 우 회전도 잘 되고요. 관절의 강도를 비교하기 위해 건담 3.0 티타늄 피니쉬를 가져왔습니다. 나름 코팅 키트라 일반판 3.0보다 고정성이 좋은 편인데 역시 티타늄 피니쉬가 이쁘긴 하네요. 3.0이 무장을 다 차고 있지만 그래도 관절 고정이 안됩니다. 보강이 필요하죠. 2.0도 바주카를 결속하고 해보면 보이시죠? 이렇게 튼튼하게 잘 버텨줍니다. 그리고 3.0의 이중관절은 무릎 연동으로 이루어지는 차이도 있습니다. 특히 이 발 사이즈 때문에 많이들 어색해 하시죠. 확실히 디테일은 3.0이 좋네요. 만일 3.0을 하신다면 티타늄 피니쉬를 추천합니다. 비싸도 이쁘니까요. 다음으로 G파이터를 보겠습니다. 지금은 캐터필더 유닛의 반수납 형태입니다. 먼저 숨겨진 기믹들을 찾아보면 섬광탄이 나올 듯한 미사일 트릭과 바퀴와 거치대 파츠를 꽂는 자리, 여기 덮개 파츠는 분실 주의하세요. 조종석 글라스 오픈 gimmick, 내부와 외부 형태의 미사일 기믹도 있습니다.
바퀴가 밖으로 나오면 캐터필라 유닛 전개 상태가 됩니다. 건담을 올려주면 짠! 어떤가요? 고정성도 정말 훌륭하지 않나요? 여기에 들어가려고 발이 작았나 보네요. 여기에 해치가 들어가지 않게 하는 고정장치도 있습니다. 이번엔 캐터필라를 아예 빼버립니다. 고정 유닛도 빼고 최대한 어깨를 빼줍니다. 고정 유닛을 여기에 꽂고 발을 접어주는데 힘 조절하세요. 이렇게 체결 위치를 만들어줍니다. 먼저 빈사벨을 구멍에 넣어주시고 벌어진 어깨 공간으로 잘 넣어봅니다. 그리고 백팩, 스커트, B parts 순으로 조립해주시면 야, 상당히 커집니다. G 파이터 shield와 건담 shield, 빈 라이플을 꽂아보겠습니다. 너무 커서 이렇게 전신은 못할 것 같네요. 다음 변신을 위해 모두 분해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백팩에 연결하면 G 불 이지가 완성됩니다. 코어 파이터가 없는 게 특징이죠. 코어 파이터의 조종석 위치를 바꿔주겠습니다. 보는 위치가 달라졌죠? 연결 parts를 조립하고 G 불 이지에 조립하고 자주포 방향도 돌려주시면 G 불이 완성됩니다. G 스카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건담 하체의 코어 파이터와 결합하면 G 스카이 완성!
고정 유닛의 방향을 돌리고 건담 상체도 가져오고 코어 파이터와 함께 건담으로 완성시킵니다. 이번에 B 파츠의 건담을 정면으로 넣어줍니다. 해치를 열어주고 고정 파츠를 꽂으면 끝! 건담 스카이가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건담 2.0과 G파이터의 가변 합체를 해보았습니다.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의 느낌이 물씬 느낄 수 있었고 튼튼한 가변의 조립성과 고정성에 다시 한번 명품을 인정하고 다음 조립 리뷰로 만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